자, 루트 마이너스 일에 대한 전체의 제곱의 양의 제곱근 뭐뭐의 앞에 있는 것이 계산되면 계산하라고. 여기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제곱 되어지는 숫자가 마이너스 일이죠. 제곱하고 루트하고 만날 때 꺾일 건데 꺾일 때 꺾이더라도 그냥 꺾이는 게 아니라고요. 지겹도록 들어라. 귀에 딱지가 있도록. 제곱 되어지는 숫자가 음수지. 음수가 나올 때는 어떻게 나온다? 마이너스 붙여서 나온다. 그럼 뭘로 나오는 거야? 일로 나오는 거라고. 마일이 아니라. 부호를 떼고 마일이 아니, 부호를 떼고 일이 아니라 오히려 부호를 붙여서 일로 나온다고. 그럼 얘는 바꿔서 일이라고 쓰면 되는 거죠. 문제 다시 읽어보면 뭐예요? 일의 양의 제곱근이라 그랬지. 일의 양의 제곱근은 뭡니까? 일이겠지 뭘. 그 다음 자, 또 역시 마찬가지야. 의자 앞에 있는 게 지금 제곱되어져서 막 바뀌어야 되는데 마이너스 제곱의 영향 받아 안 받아? 받죠? 그러면 당연히 플러스가 될 것이고 루트 이십오의 제곱이라고 했죠? 제곱하고 루트하고 만나면 어떻게 꺾여져야 되는데 꺾일 때 꺾이더라도 그냥 꺾이지 말고 어떻게 하라? 양수인지 음수인지 판단하라 그랬지? 제곱 되어지는 숫자가 뭐야? 양수지? 이십오. 그럼 어떻게 나와?
오.
이럴 줄 알았어.
플러스 마이너스 오.
하.
이십오.
이십오지 시공탱이들아. 왜 계산해?
왜요?
왜 쓸데없는 계산하고 하시어?
왜요?
제곱하고 루트하고 만나는 거죠? 그죠? 얘는 플러스가 될 것이고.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제곱하고 루트하고 만나서 꺾여져. 꺾일 때 꺾이더라도 그냥 꺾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제곱 되어지는 숫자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판단하라고. 지금 제곱 되어지는 숫자가 누구야? 오야 이십오야?
이십오요.
이십오지? 양수야 음수야?
양수요.
나올 때 어떻게 나와? 그냥 나오지? 왜 대답 안 해?
네.
그냥 나오는 거 맞지?
네.
그러니까 얼마나 나와?
이십오요.
뭐냐? 이십오죠?
네.
얘 이십오야? 오 아니야?
네.
알겠지?
네.
오에 이십오에 음의 제곱근 뭐야?
마이너스 오.
마 오죠.
아, 저는 B를 마이너스 오라고 한 거.
닥쳐. 자, A랑 B랑 더하면 얼마? 마 사.
마이너스 사.
껴맞추려고 하지 마.
아, 진짜요.
잘못을 인정하고 시인해야지.
<laughs>